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붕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원자력 모드를 리뷰할 겁니다. 이 원자력 모드는 되게 다양한 아이템들이 추가됐는데요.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로켓들과 핵, 그리고 다양한 무기들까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저희, 오늘 저희가 볼 건 로켓입니다. 그럼 함께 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로켓, 제일 작은 로켓이에요. 아이템을 꺼내주고 로켓! 로켓은 이렇게 딱 넣어주면 이렇게 로켓이 보여요. 오, 좀 작은데? <laughs> 미사일 아니야 그냥 이거? 아무튼 여기 아이템 넣어주고 에너지가 꽉 차죠. 그리고 가운데, 이 가운데에는 뭘 넣어줘야 되냐 이건데, 이게 좌표를 입력해야 돼요. 이렇게 좌표를 딱, 아이고 아닌데, 딱 클릭하면 이게 삐릭 소리가 나거든요. 이걸 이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이템을 넣어주면은 준비는 끝나요. 그리고 이제 redstone을 딱 설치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나갑니다. 쾅! 집이 완전히 망가졌죠? <laughs> 어, 미안해 징징이들아. 자, 다음 로켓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건 좀 더 크죠? 여기 아이템도 좀 많아요. 이 모드가 되게 어려운 게 이 로켓에 따라서 들어가는 아이템이 다 달라요. 그래가지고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자, 로켓을 넣어주고, 이게 좀 크죠? 그 다음에 양동이를 넣어주고 넣어주고 이 갈색 박스 같은 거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이게 드르륵 차죠? 그 다음에 좌표. 좌표는 이번엔 어딜 터뜨릴까? 좀 더 큰 집을 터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케이. 자, 터뜨려 보도록 할게요. 나나나나나. 자, 하고 이제 redstone을 설치하면 설, 설치, 설치하면 이렇게 나가, 나가, 로켓이 나가죠? 왜 이렇게 느리지? 응. 이 궤도가 보여요, 이렇게. 쾅! <gasps> 집 하나가 완전히 날아갔죠? 확실히 위력이 다르죠? 와, 대단한데? 대박이다, 이거 완전히. 모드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자, 다음 로켓. 얘는 좀 더 커요. 어, 터지는 거 아니지? 설마 내, 내 서버 터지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이렇게 아이템을 꺼내주시고 딱 로켓. 얘는 근데 좀 특이한 게 로켓의 사이즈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얘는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네요. 이렇게 로켓 십, 십오, 십오, 이십, 얘는 이십 이렇게 사이즈가 나와있죠. 이걸 보시고 넣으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은데 해보도록 할게요. 양동이 두 개, 에너지, 나무 박스, <laughs> 그 다음에 좌표. 이번엔 좀 더 멀리 가서 설치해 볼게요. 아, 이게 너무 귀찮아요. <laughs> 아, 너무 귀찮아. 이번에는 좀 더 뒤에다가 터뜨릴게요. 이건 위력이 좀 셀 것 같아. 아, 딱 설치해주고 어, 밤이 되는데? 어, 빨리 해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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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아이템을 딱 넣어주고 redstone을 설치하면 이야, 나가죠. 오, 뭐야 방금 저거. 저거 뭐지? 아무튼 로켓이 날아갑니다. 쾅! 와, 와, 퀄리티 진짜 좋아요, 이 모드. 이게 핵, 핵, 로, 이게 핵인데, 이, 이게 로켓인데 분명히 왜 핵처럼 터지지? 이게 핵도 있거든요? 다음에 한번 핵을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마을 하나가 그냥 날아갔죠? 대박이다 진짜 이거. 야, 대박인데? 완전히 다 터져버렸네요. 아, 그리고 이 초록색 불에 다가가시게 되면 방사능이 걸려요. 이렇게 방사능이 걸리게 되죠. 우와, 대박인데? 자, 이렇게 다, 다음 마지막. 얘는 이제 진짜 로켓이에요. <laughs> 무슨 말이냐? 로켓, 이게 진짜 로켓처럼 생겼어요. 얘는 아이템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자, 누르고 로켓을 딱 누르면은 <laughs> 와, 진짜 대박 잘 만들었다. 이거 뭐냐? 자, 마지막 아이템 넣어보도록 할게요. 에너지, 양동이. 어, 왜 안되지? 아, 순서가 잘못됐네. 자, 그 다음에 이상한 동그라미 넣어주고, 넣어주고. 얘는 좀 특이한 게 이걸 지금 넣지 않아요. 누르면 이 이상한 신호가 막 소리가 들리죠? 이게 곧 있으면 날아갈 겁니다. 날아가라! 아씨, 아침으로 만들고 싶은데 이게 지금 촬영, 이거 제가 쓰는 녹화 프로그램이 채팅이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좀 있으면 날아갈 겁니다. <clears throat> 이 날아가는 퀄리티도 되게 좋아요. 언제쯤, 오, 됐다! 와, 대박인데? 잘가. <laughs> 자, 이걸 어떻게 터뜨리냐? 터뜨리고, 어, 터뜨, 터진 다음에 해놓고 왜 안 터지냐? 이거는 도전과제가 뜨게 됩니다. 잠시만요. 이제 좀만 기다리면 도전과제가 뜰 거예요. 어, 됐다. 도전과제가 떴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에프 삼을 누르고 좌표를 확인, 확인하신 다음에 이제 이걸 누르게 되면은 X좌표랑 Z좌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좌표를 써놔서 한번 좌표 입력하신, 입력한 데다가 써볼게요. 사백이십, 다음에 오백, 아니 오백, 오백사십팔. 딱 클릭하면 이게 뭔가 떠요. 오, 위에서 내려오죠? <laughs> 와, 대박이다.
위에서 뭔가 엄청 크게 떨어져요. 이야, 대박인데? 어, 진짜 잘 만들었다. 아, 아침에 보고 싶은데. 아, 이 녹화 프로그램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아무튼 떨어져라! 이거 아마 이거보다 더 클 거예요, 얘는. 제발 서버 터지는 거 아니겠지? 이야, 에이, 떨어져라! 제발 떨어져 주세요. 왜 이렇게 느리니? 내가 올라가는 속도가 더 빠른데? 이야, 진짜 대박이다. 떨어져라. 밑에서 한번 봐볼까요? 어, 아, 어, 이런. 아, 밑에서 보려고, 보려고 했는데. 터졌죠, 이제? 와. 이 엄청나게 큰 폭발이 일어나죠? 어, 뭐야? 별거 없는데, 생각보다? 야, 이, 이거보다, 이거, 야, 이거, 이, 별 차이가 없어. 야, 이게 더 큰 것 같은데, 오히려? <laughs> 이게 뭐야? 에이씨, 기대했는데 뭐야, 이게. 에이, 괜히 기대했어. 음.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핵, 핵 모드, 아니, 원자력 모드에서 다양한 로켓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렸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이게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어, 시끄러. 어, 시끄러. 이게 로켓들도 다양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조용히 좀 해줄래? 나 이제 영상 끝내야 되는데. <laughs> 영상 끝내야 돼! 제발 조용히 해줘. 요즘 뭐 무기도 보여드릴까요? 하나? 음, 뭘 보여드리지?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아, 이거 말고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무슨 총이냐? 총 하나 보여드릴게요. 쏘게 되면은 쾅! 엄청 크죠? 와, 폭발됩니다. 이렇게 펑 터지게 됩니다. 어? 소리가 꺼졌다 이제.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원자력 모드에서 이렇게 핵을 한번 리뷰해봤는데, 아, 핵이 아니라 로켓. <laughs> 헷갈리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